여러분들 미쳤습니다 지금. <laughs> 진짜. 아니 여기서 이렇게 막 뭐 하다가 여기 살짝 봤거든요? 이거 봐, 이거 뭐가 뭐 허연 게 움직이길래 곰팡인가 했는데 <laughs> 지금 이 친구들이 벌써 지금 탈출 본능이 지금 너 이 말썽꾸러기야. 너 진짜 너 이 말썽꾸러기 아주 그냥 벌써 이렇게 탈출 본능이 이렇게 또 생겼어요. 지 아빠 닮아가지고 아주 그냥. 옛날에 아빠 백쥐 탈출하는 거 보셨죠? 지금 이거 보세요. 와, 이거 봐, 이거. 여기서 여기 올라와 있다가 점프해가지고 여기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막 돌아다녀. 야, 너 진짜 거기 니네 집, 너 내려가 임마. 아주 그냥 거기 니 일로와, 일로와, 아빠한테 와, 아빠한테 와. 거기 니네 집, 거기 니네 집 아니라고 <laughs> 진짜. 일로와. 손 있네 여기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아, 지금 화질이 좀 안 좋죠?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, 와, 정말, 와, 나 깜짝 놀랐네. 벌써부터 탈출을, 아니 지금 얘네가 벌써부터 탈출을 이렇게 감행하고 있어요. 또 지금 여기 논지가 얼마나 됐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<laughs> 지금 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 보이시죠? 이게 아빠 백쥐거든요? 아빠 백쥐인데 이거 아빠 백쥐 닮았구만 이 자식들 이거. 이거 봐, 이거 봐. 이러고 또 들어가가지고 놀고 이런다니까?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. 이거 봐, 이거 봐. 아주 아주 장인 됐어, 장인. 그냥 고인물인데? 이거? 고인물이야, 고인물 진짜. 와, 벌써부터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? 저 안쪽에 또 백쥐 친구들 있고요. 여기에도 이렇게 아기 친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너 일로와. 너 일로와, 이 새끼야. 너 자꾸 안 오면은 집에 안 보내준다. 자, 이렇게. 자, 구출했습니다. 구출했죠? 네. 우리 아기 백쥐들 구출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<laughs> 너 진짜 혼난다. 너 자꾸 그렇게 말썽 부리면. 너 벌써부터 말썽 부리면 어떡할 거야. 너 나중에 커가지고 니네 아빠처럼 <laughs> 말썽 부릴 거지. 하지 이거 완전 아빠 닮았네 이거. 응? 아주 너 혼나요? 응? 우리 애기 백쥐 혼나요? 자, 그렇게 하면은 <laughs> 크기는 쪼만해가지고 하여튼 그냥 탈출은 겁나게 잘하죠. 그죠? 네. 하여튼 크기는 조금 쪼만해가지고 탈출은 겁나게 잘해. 이거 봐, 이거 봐. 이 친구들이 탈출 잘하는 이유를 알려드릴까요, 여러분들? 왜 그러냐면 햄스터는 절대 못 올라가요. 저기 올라갔잖아? 3초 만에 떨어져. 근데 문제는 백쥐한테는 햄스터한테 없는 게 있죠. 바로 꼬리입니다. 꼬리가 굉장히 길죠. 새끼인데도 불구하고 꼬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 꼬리를 이용해서 중심을 잡는 거예요. 저 위에 올라가가지고 중심을 잡습니다. 그럼 절대 안 떨어져요. 절대. 이제 뭐 하는 거야, 너 지금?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<laughs> 왜 거기 올라가서 지금 무서워가지고 저렇게 무서워서 저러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네. 여긴 어디지? 여긴 어디지? 여긴 어디지? 여긴 어디 난 누구? 그러고 있죠? 자, 어쨌든 간에 이렇게. 자, 어쨌든 집으로 보내주겠습니다. 얘, 너 어디서 나왔니? 아, 여기서 나왔지? 자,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이 새끼야. 너 또 말썽 피우기만 해봐. 너 절대 다시 집으로 안 보내준다. 알았어? 너 여기 아저씨한테, 아저씨 어딨어? 아저씨한테 혼난다, 너 진짜. 너 자꾸 그러면은, 이 아저씨한테 혼나. 아저씨? 아저씨 들어보세요. 고개 들어, 아저씨. 아저씨? 아저씨 왜 갑자기 풀이 죽었을까? 응. 스피드. 자, 너 자꾸 그러면은 아저씨가 혼나? 혼나는 게 아니라 죽는다, 너 진짜. <laughs> 이건 아니다. 이건 좀 매우 위험해요. 네. 아저씨한테 혼난다. 이렇게. 네. 너 자꾸 그러면 아저씨한테 혼나요. 이렇게 해서. 자. 자꾸 그러면 아저씨 혼나? 저렇게 또 올라가 있죠? 저렇게 또 올라가 있다가 또 여기 올라가가지고 또 말썽 부려요. 네. 자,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친구들에게 영상으로, 카카오톡으로 영상을 공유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안녕. 저 봐, 점프한다. 자, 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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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점프한다, 점프한다. 이 새끼 이거. 하여튼 이거. 아, 벌써부터 이렇게 말썽 부리면은 이 친구 큰일 났어요, 진짜. 예, 벌써부터 이렇게 말썽 부려가지고 큰일 났습니다. 쟤네 벌써 잠들었는데, 이렇게? 벌써 잠이 들었어요. 화질이 좀 안 좋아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가 조금 그런데, 최대한 좋은 카메라 따로 사가지고 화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볼까요? 안녕.